예, 안녕하세요. 멀티미디어 저널리스트 불가능을모르는사나이 최기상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제 방에서 이렇게 어, 곧 구정도 다가오고 해가지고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네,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어, 다른 게 아니고 사람들이 한국을 떠나는 이유, 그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갖고 이제 제가 최근에 제 후배 중에 한 명이 또 멕시코로 떠났는데 거기에서 이제 어떤 살 터전을 알아보려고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친구를 보면서 이제 또 곰곰이 생각해 본 것들이, 제가 미국에 있었을 때도 한국을 떠나서 미국에 정착하신 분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거기서도 이제 이것저것 얘기를 들어봤는데, 어, 과연 한국을 떠나는 이유가 뭐가 있을까? 그거에 대한 생각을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미국에 있을 때 이제 첫 번째로 이제 그런 것들이, 어, 한 네다섯 가지 정도 되는데, 어, 한인들이, 한국인들이 한국을 떠나는 첫 번째 이유가, 어, 남북 문제 같은 거예요. 이게 이제, 어, 국제 정세가 이제 안정되지 않으니까, 우리나라는 휴전선이 있는 나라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항상 전쟁이 발발할 위험이 있다. 뭐 그렇게 전 세계적으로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한국을 떠나는 이유를 들어본 것 중에 애들 교육, 애들 교육하고, 그 다음에 주식하는, 미국에서 주식하는 분들한테 이야기를 들어봤는데, 한국은, 어, 이제 희망이 없다고 그래요. 가장 큰 이유가 고령화. 아이들은 점점점 줄고 이제 일본처럼 완전 초고령화 사회로 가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또, 어, 또 최근에 제가 마지막에 들었던 얘기는, 어, 환경 문제, 미세먼지, 일본의 방사능 유출 사태가 한국까지 영향을 미칠 것이다. 뭐 그런 얘기들도 많고요. 이제 아무튼 다양한 이유가 있었어요. 한국을 떠났던 이유들이, 어, 남북 분단 문제, 경제 상황, 환경, 그 다음에, 어, 고령화. 아, 또 헷갈리네. 아무튼 제가 뭐 느닷없이 쓰는 거라. 근데 최근에 떠난 제 후배는, 어, 백신 독재에 반대하면서 떠났습니다. 백신을 강제하는 사회. 음, 그 다음에 그걸로, 어, 인해서 이제, 어, 사람들의 출입을 금지하거나 백신 패스를 통해서 이제 안 맞으면은, 어, 사람들과 왕래도 교류도 문화 뭐 이런 것도 할 수 없게 만드는 그런 것들을 근데 이제 그 친구는 그 친구만 떠는 게 아니고 그 친구들의 이제 속해 있는 어, 멕시코의 마을 공동체를 만들어서 어, 자기들만의 세상을 만들려는 약간 아나키스트적인 분들 성향을 가진 분들이 이제 모이는 건데, 지금 한국의 이 상황은 독재 국가의 상황하고 뭐 전혀 다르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에요. 그분들은. 저도 약간 비슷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서 이제 지금 한국을 떠나는 이유가 엄청나게 다양한 이유들이 있었는데, 어, 이 코로나 사태와 백신을 반대하면서 이제 떠난 분들은 이제 첫, 첫 케이스인 거죠. 그리고 사실은 이제 코로나가 싫다고 떠날 수 있는 나라가 몇 가지 안, 몇, 몇 개국이 안 됩니다. 멕시코는 어, 백신을 안 맞아도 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격리도 안 된다고 그래요. 그리고 지금 뭐 거기는 여름 좀 따뜻한 날씨잖아요. 마스크를 안 끼고 다니는 사람이 엄청나게 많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혀 뭐 코로나하고 뭐 상관없는 어, 생활을 하고 있대요. 지금 제가 아까 카톡으로 이 얘기를 나눴는데, 아, 그래서 저도 생각해보니까, 아, 저도 좀 돈이 되고 하면, 어, 거기에 이제 어떤 청정지역의 마을 공동체의 일원으로 이런 걸로 아닌 어떤 억압이나 규제나 통제나 백신 패스 이런 것이 아닌 좀 자유로운 삶을 사는 것도 괜찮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 세상이 과연 만들어질까요? 아무튼 이제 그쪽에서 나오는 얘기들은 여러분들이 이제 되게 뭐 믿을 수도 없는 얘기들이어가지고 제가 이제 다음에 어 밝히, 밝힐 수 있을 만큼 밝히겠습니다. 그쪽에서 나온 얘기들을 다 밝히면 유튜브에서 잘릴 것 같아요. 실제로 그 거기 같이 간 분들 중에 한, 한 분은 유튜브에서 그런 얘기를 하다가 채널이 날아가고 더 이상 한국의 언론의 자유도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하시고 그쪽으로 가셨다고 그래요. 네, 사실입니다. 유튜브에서 어떤 코로나나 뭐 이런 저런 것들에 대한 뭐, 어, 개인적인 이야기를 종합적으로 비판적으로 하면 채널 자체가 날아갑니다. 그래서 다 네이버 티비로 가신 분들이 많고요. 저는 아직 뭐 그렇게 심하게 얘기도 안 했고 뭐 그래가지고 그런 건데, 오늘은 한국을 떠나는 사람들이 한국을 떠나는 이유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나눴는데, 다음에는 좀 더 흥미있는 이야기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어, 익산 저의 집에서 어, 방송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잠깐 제가 아까 홈짐 최저가 가성비 뭐 이렇게 홈짐 만들어가지고 다 했는데, 어, 그건 영상으로만 남아있게 되었습니다. 다 뜯겨가지고 예, 슬픈 사연이 있는 영상이 돼버리고 말았네요. 예, 다음에는 어, 어, 좀 더 재밌는 얘기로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준비 중인 것들은 어, 다양한 컨셉을 좀 생각 중이에요. 비용을 많이 안 들이고 재밌는 컨텐츠를 개발해 볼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